매주 월요일 밤 시청자 여러분을 만난 KBS 가요 무대가 오늘로 40주년을 맞습니다. 오늘 밤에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특집 방송으로 2시간 감동의 무대를 선사합니다. 가요 무대의 의미, 1939년생 김동건 아나운서를 빼고 얘기하긴 어렵습니다. 이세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해로 40살이 된 KBS 가요무대. 33년간 진행을 맡으며 그 역사를 지켜온 김동건 아나운서는 장수 비결로 시청자의 한결같은 사랑을 꼽았습니다.
40년이라는 세월 변함없이 사랑을 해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이.
무대의 시작을 알리는 김 아나운서의 인사말.
멀리 계시는 해외 동포, 해외 근로자 여러분, 지난 한 주 안녕하셨습니까?
이제 안 들으면 아쉬운 가요 무대의 상징이 됐습니다.
편지가 오는데요.
네.
그 인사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아, 내가 한국인이구나. 날 아직도 이렇게 기다리는 우리 교포 방송이 있구나. 이런. 지금 이 자리에서
무대에서 김 아나운서의 귀를 거쳐간 곡만 10만 곡에 이릅니다. 대중가요는 그 시대의 거울이라는 말이 마이크를 잡을 때마다 와닿습니다.
이 시대 왜 이 노래가 나왔는가?
네.
그러면 반드시 그 노래 나온 이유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더 좋아하지 않나.
대한민국 가요와 40년간 울고 웃으며 그 여정을 함께한 가요무대 40주년 특집 방송이 오늘 밤 120분간 펼쳐집니다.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40주년을 만들었습니다.
네.
야, 앞으로 난 이 프로 40년을 더 봐야지. 이렇게 생각해 주신다면 더 이상 뭐 바랄 게 없습니다.
네.
KBS 뉴스 이세연입니다.